안녕하세요. 소소한 탈출 소탈입니다. 오늘은 자물쇠 추리 영역! 오! 저번 펭수에 이어서 저와 여러분들의 자물쇠 능력을 테스트할 수 있는 추리 영역을 가져왔습니다. 문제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나요?
는 다섯 문제고요.
네.
다 소리를 듣고 이제 어떤 자물쇠인지 맞추는 문제예요. 힌트 관련 사항은 거기 문제지에 보면 나와 있어요.
음, 문제 관련 유의사항, 소리는 무제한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힌트는 세 가지 종류가 있으며 다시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한 문제당 하나 힌트. 다음 문제는 미리 볼 수 없습니다. 소리는 무제한이에요?
네, 소리는 듣고 싶으면 들려달라고 하면 됩니다.
오, 진짜로? 한 번이면 됩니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힌트 종류가 여기 나와 있네. 힌트 일 번은 비교. 답이 아닌 자물쇠, 다른 자물쇠의 소리를 듣는 거구나. 다른 자물쇠. 힌트 이, 상황. 모든 보기에 자물쇠가 사용된 장면 보기. 출처, 소탈 유튜브. 아니, 그 자물쇠 자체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냥 사용하는 거예요?
네, 자물쇠.
아, 소리도 나오는 건가요? 동영상에?
아니, 이미지로 보여줄 거예요.
힌트 삼은 정답. 문제 소리에서 자물쇠에 입력된 비밀번호 알기? 이게 뭔 소리예요?
이제 문제를 보면 그게 필요할 수 있을 법한 상황이 있을 거예요.
음.
<laughs>
비밀번호를 알아야 되는 상황이 있다고요? 감이 안 잡히는데 일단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이 안 잡히는데 사실은 뭐 어떻게든 되겠죠? <laughs> 인생은 한방이야. 빠밤 빠밤. 자물쇠 추리 영역 일 번 다음을 듣고 소리와 일치하는 자물쇠를 고르시오. 어떤 자물쇠에서 나는 소리인지 고르시오. 문제 들려주세요. 뭐 이렇게 파열음이 있어요? <laughs> 뭐가 펑 터진 것 같은데. <laughs> 정답 폭탄. <laughs> 아, 이게 마지막에는 그 파열음이 내가 봤을 때는 이거를 여는 소리인 것 같거든요.
네, 모든 문제가 이제 입력하고 여는 것까지 들려줄, 들려드릴 거예요.
한 번만 더 들려주세요. <laughs> 한 번이면 됩니다. <laughs> 이거는 삼 번 방향자물쇠.
네, 삼 번.
아! <laughs> 사, 쉬웠는데 살짝 열쇠 자물쇠랑 살짝 살짝 헷갈렸어요.
너무 쉬웠죠? 네, 그럼 일 번 문제가 제일 쉬운 문제였고요.
아, 네. <laughs> 아, 그쵸, 역시.
그럼 다음 이 번 문제 드릴게요.
네. 이번 문제, 다음을 듣고 소리와 일치하는 자물쇠를 고르시오. 오, 이번에는 <laughs> <laughs> 아, 아니 나는 보기가 두 개라서 아, 이 친구가 좀 착해졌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네요. <laughs> 네, 들려주세요.
이번 문제 들려줄게요.
할 수 있어.
끝났어요.
<laughs> 아, 한 번만, 한 번만.
<laughs> 한 번 더 들려드릴까요?
아, 이게 내가 분홍이랑 파랑이를 못 본 지가 오래됐어. 파랑이는 못 본 지 이, 삼 개월이 됐고 분홍이는 못 본 지 한 달이 돼가는데 지금 얘네를 갑자기 들어보지도 않고 맞추라 그러면은 셜록의 빙의에서 이제 기억의 궁전에 들어갔다 와야 돼. 내가 살짝 느끼기에는 파랑이에 가깝거든? 파랑이에 가까운데
맛보기로 힌트 써볼래요?
맛보기로? 비교! 비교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비교로.
비교요?
응. 비교로 하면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아. 뭐예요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오답의 소리.
어, 네네. 한 번 더 들려주세요. 오 단만 한 번 들려주세요. 알겠다.
정답은?
정답은 이 번 파랑색 자물쇠.
네, 정답.
아! 아! 파랑색 자물쇠는 그때 내가 할로윈 때도 열었을 때 갑자기 쑥 하고 빠졌단 말이야. 그래서 일 번이 팍 열리는 아까 그 오답, 오답 자물쇠. 파열음이 마지막에 안 난 게 이 번. 그래서 정답은 이 번.
네, 다음 문제 드릴게요.
삼 번 다음을 듣고 소리와 일치하는 자물쇠를 고르시오. 이번에도 두 개가 있... 미쳤어요, 휴면?
아, 한 번 문제 들어, <laughs> 들려드릴게요.
나 이거 바로 할 것 같아. 어떻게 천재인가 봐.
정답은?
근데 일단 설명을 먼저 할게요. 아닌가? <laughs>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둘 다 우리가 썼어요?
하나는 안 쓴 거예요.
하나 안 썼다고요?
네.
장난해요, 닌겐? <laughs> 때려 맞추는 거구나. 근데 우리 뭐 썼지 그때? 우리 이것만 썼나? 옆, 옆에 버튼?
그걸 안 알려드릴 건데요. <laughs> 그 물어보면 안 되죠.
아, 그런가요? 기억이 안 나. 어쨌든 소리만 한 번만 더 들어볼게요. 일 번 같은 경우는 눌렀다가 뗄 때 소리가 거의 안 난다고 보면 되고, 이거는 이 번은 눌렀다가 뗄 때 소리가 다시 돌아오는 팍! 이 소리가 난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이, 이것도 비교했으면 내가 맞출 수 있었는데.
정답 이 번!
이 번이 어떤 자물쇠죠?
아래쪽 버튼 자물쇠. 왜 그래? 왜 그래?
정답은 일 번 왼쪽 자물쇠였습니다. 왼쪽 버튼 자물쇠였습니다. 제가 그러면 이제 틀렸으니까 다른 자물쇠 소리도 들려드릴게요.
다른, 네. 네. 난, 난 글렀어. 되게 깨작깨작 열리네.
깨작깨작 눌리고 있죠, 지금.
네네.
이게 이 번 자물쇠였고요. 보시면 녹시, 녹시 많이 쓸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다음을 듣고 소리와 일치하는 자물쇠를 고르시오. 이게 무슨 개소리예요? <laughs> 이게 무슨, 잠깐만. 아니, 이게 무슨 개소리예요? 똑같은 거잖아.
일단 들려드릴게요.
아니, 아니, 아니요. 들려주지 마세요. <laughs> 잠깐만요. <laughs> 사장 나오라 그래. 이거, 이거, 이게 이거잖아. 아, 뭐, 색, 뭐예요?
다른 자물쇠예요.
하나 스쳐 지나가는 게 있긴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그 방향키가 두 개인데 근데 하나는 전 인간이 망가뜨렸거든요. 비밀번호 까먹어서. 그 다음에 새로 산 게 똑같이 생긴 걸 또 샀어요. 근데 이게 뭐고 이게 뭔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걸 이제
아, 이 힌트를 쓰라고?
네, 힌트를 쓰시면 어떤 힌트를 써야 좋을지.
아, 장면 보기.
그러면 일단 문제부터 들려드릴게요.
네. 근데
네.
하나는 비밀번호가 잃어버려가지고 당신이 못 열고 있잖아요? 근데 이 문제를 준비하려면 딱하게 열어야 되는데요?
지금 듣고 있는 소리가 자물쇠가 풀린 건지 안 풀린 건지를 맞추면 돼요.
네. 망가진 그 잠긴 자물쇠를 열은 건지 아니면은 그냥 방향키가 오픈된 소리인 건지 맞추라. 그러면 장면을 한번 봅시다. <laughs> 아, 정답을 얻었네요. 이게 코인 노래방 컷. 그러니까 이 방향 자물쇠라 써있는 게 코인 노래방 컷이고 일 번은 기차 탈출에서 썼던 자물쇠. 이게 지금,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는 일 번이 new, 이 번이 올드. 만약에 열린 소리다 하면 일 번이 되는 거죠. 한 번만 더 들어볼게요. 일 번! 마스터락 천오백 아이디?
네, 정답 맞습니다. <laughs> 정답은 일 번이었고요.
<laughs>
이번 문제 뭘지 예상 가나요?
오 번 문제요? 힌트 안 쓴 게 지금 정답이거든? 자물쇠 입력된 비밀번호. 아, 빡 왔어.
오 번 문제, 다음을 듣고 소리 일치하는 자물쇠를 고르시오. 다란다라. 와우, 난이도 별 다섯 개. 근데 이거 비밀번호를 알면은 바로 정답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쵸? 왜냐면 남은 힌트가 문제 소리에서 자물쇠에 입력된 비밀번호 알기거든요. 숫자 나오면 이거고 영어 나오면 이거잖아. 재미가 없잖아. 그니까 때려 맞춰보겠습니다. 나에게 힘을. 응? 끝났어요? <laughs> 지금 보이는 이미지에 이게 정답이에요? 지금 숫자 자물쇠 일, 이, 삼, 사, 오로 돼 있고 마스터 이 영문 자물쇠는 소톨로 돼 있는데
아니요, 그게 정답은 아니에요. 그 상태로 시작을 했어요.
정답은
날 믿고 써보세요.
한 번만. 그걸 들으면 뭐, 뭐 써봐요?
네.
왜요? 왜 그랬지?
써봐요.
왜 그러지? 이상한 사람이네.
쓰실래요?
힌트. <laughs> 네.
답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네.
이거를 <laughs>
왜 그래요? 그 의미심장한 웃음은 뭐예요? 무섭게? 설마. <laughs> 장난해요? <laughs> 아, 이게 힌트 쓰는 거 의미가 없잖아요! <laughs>
그게 영문인지 숫자인지 맞춰봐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R, R이 여기 있고, A, B, C, D, E, F가 일 번 같은 경우는 근처에 다 오가 있어요. 영이 근처에 있고, 영문 같은 경우에는 일 번이랑 삼 번이 영이 좀 뒤쪽에 있는 것 같거든요? 그죠? 응? 정반대쪽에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한 번만 다시 들어볼게요. <clears throat> 집중! 아, 이게 좀 쉬면서 돌렸어요?
아니요?
<laughs> 열심히 그냥 돌렸어요?
<laughs> 열심히 돌렸습니다. 네.
아,
최대한 삑사리 없게 돌렸습니다. 원테이크로 돌리려고.
아 오케이. 정답은 일 번 숫자 자물쇠.
확실해요? 안 바꿀 겁니까?
이제 안 바꾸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
<laughs> 천재인가 봐. 자, 지금까지 소소한 자물쇠 추리 영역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여러분은 몇 점을 받으셨나요? 아, 백 점 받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저랑 나중에 한번 대결을 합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 봬요.